오늘 나의 제공하는 하이라이트 뉴스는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반대 의견, 그리고 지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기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인 뷔, 뷔가 도쿄에서 과격한 팬들과의 사건에 휘말렸다. 일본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따르면 뷔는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 중인 썰린이 오모테산도점 리뉴얼 축하 행사를 위해 도쿄를 방문했을 때 머리채를 잡히는 사건이 발생했다. 해당 일은 지난 이십삼 일에 일어났으며 현장에서는 많은 스태프가 뷔를 보호하고 팬들이 접근을 제한하려고 했지만 대규모 인파 속에서 일부 팬들은 과격한 행동을 벌이면서 뷔의 머리채를 잡아당겼다. 뷔는 그에도 불구하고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친근하게 응대했지만 일부 팬들의 폭력적인 행동은 그 자리에서 막히지 않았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일본에서는 해당 팬들의 행동에 대한 비난 여론이 높아졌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팬이라면 기본 매너를 지켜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며 특히 최근에는 한국 스타에 대한 일본 팬들의 무례한 행동이 눈에 띄어 이번 뷔의 사건이 큰 우려를 자아냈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는 일본에서 열린 음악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한 DJ SODA가 여러 인물로부터 성희롱 피해를 입었다는 사례도 나왔다. 공연 주최사는 용의자들을 경찰에 고발했다. 향후에는 한국 스타에 대한 팬들의 일본에서의 행동에 대한 경각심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일본 내에서는 이에 대한 자제와 적절한 대응이 요구될 것으로 보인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머리는 잡힌 건 폭행에 해당하지 않을까요? 더 위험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경찰에 신고하고 사건으로 만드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겸손하게 부드럽게 손을 흔들며 조금 비켜줘요 물결표란 제스처도 했잖아요. 저 사람이 진짜 아미일지 모르겠지만 아미로서 태영이에게 미안하다고 생각합니다. 모처럼 일본에 와줬는데 말이죠. 위험을 느끼게 한 그 행위에 화도 나고 슬프기도 하네요. 제발 태태야, 일본에서 즐겁게 보내고 갔으면 좋겠어. 저런 만행을 저지른 놈은 특정해서 처벌할 필요가 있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성도 절대 안 할걸. 해외 영상도 많이 봤지만 저렇게 머리를 움켜쥐는 건 처음 봤네. 진짜 부끄러움도 없나? 일본에는 오지 않는 게 좋겠네요. 언제나 저런 짓을 하는 바보들이 있기 마련. 예쁜 태태 얼굴에 상처라도 났다거나 눈이 다쳤으면 어쩌려고 했어? 진짜 이런 짓 그만했으면 좋겠어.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인스타에 글을 올려준 태태가 너무 착해. 점점 일본의 민도가 나빠지네.